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이 검수완박 문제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거리를 두면서 어떻게 보면 좀 침묵을 지키고 있어요.
네. 네.
지금 어제도 호남에 내려갔고 또 바로 올라와서 안철수 부친 그 상가 조문을 하고 또 오늘 또 내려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원래 1박 2일로 가려다가
네. 네. 그렇죠. 왔다가 다시 내려가죠.
왔다가 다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지금 어제도 전북의 새만금 현장도 갔고 또 전남의 영암 대불 국가산업단지 여기도 이렇게 둘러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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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규제를 풀 수 있는 건 다 풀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맞는 얘기죠. 네. 그래야지 우리 성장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경제가 지금 꽉 막혀 있잖아요. 옛날에 왜 김상조라고 공정거래위원장하고 청와대 정책실장 하다가 부동산 임대차 3법 앞두고 자기 것만 올려가지고 왜 쫓겨난 친구 있잖아요.
예.
그 친구가 어디 회의 장소에서 늦게 오면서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기업인 요것들을 혼낸다고 내가 좀 늦었다고 그랬어요. 예?
재벌들인가 혼내준다고.
재벌도 혼내준다고.
<laughs>
그런 마인드를 갖고 문재인 정권 각료들 참모들이 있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 당선인이 방향은 잘 잡은 거죠. 기업이 성장에 주춧돌이 되고 그 사람들이 발판이 돼야지 나라가 성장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각론이죠. 어떻게 기업 규제를 풀고 어떻게 창의적인 시장 경제를 살리느냐, 이게 앞으로 해결해야 될 과제인데 저는 방향은 잘 잡았다 이렇게 봅니다.
거기다가 되게 공무원들은 책상머리에 앉아서 가지고 이 정책을 집행하고 기획하고, 근데 늘 얘기하는 대로 답은 현장에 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현장을 이렇게 달려가서 직접 보고 대통령 정말 잘한 거 아닙니까?
예. 잘하는 거죠. 네. 잘하는 거죠. 규제의 가장 큰 벽이 누구냐? 공무원이에요. 규제는 공무원들 밥통입니다. 철밥통.
예.
절대 안 내놓습니다. 칼에다가 목이 칼에 들어와도 규제 밥통 안 내놓습니다.
안 내놓죠.
그거를 깨야죠. 깨려면은 조직 개편도 하고 사람도 바꾸고 확실하게 해야지. 청와대에서 뭐 분기별로 한 번씩 규제개혁 회의한다고 이거 풀리는 거 아닙니다.
예.
네, 그래서 윤석열 당선인이 핵심을 잡아가지고 치고 들어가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당선인이 이런 얘기도 했대요. 지금 언론하고 접촉이 너무 소통이 잘 되지 않습니까?
네.
전에 같으면 당선인이라든가 대통령, 이 문재인은 5년 내에 5번인가 분이 <laughs> 기자회견을 안 했는데, 참 그 대선 과정에서는 긴장도 안 오고 좀 잠도 잘 잤는데 지금은 참 잠도 잘 안 오고, 예, 정말 이 대통령이라는 게 참 고독한 자리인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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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잠 못 잔다고 그러대요. 네. 그렇죠.
아직은 이제 안 갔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사실상 지금 대통령이라.
네. 네.
그래서 잠이 좀 안 온다.
<laughs> 충분히 이해가 가죠. 그러면서
예. 걱정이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미국 트루만 대통령 얘기도 했죠. The buck stops here.
예.
내 책상에서 모든 책임은 멈춘다. 자기가 다 책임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만큼 책임감이 무거움을 좀 느끼는 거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지금 뭐 남마처럼 남북 관계도 그렇고 뭐 경제도 그렇고 사회 갈등 문제, 양극화 문제, 하나하나 인구 저출산 문제부터 이거 쉬운 게 하나도 없거든요.
예. 예.
노사 문제 어떻게 써요? 노사 문제. 오늘도 저 아침에 저 지하철 타다가 난리가 났는데 장애인들 또 다 막고 있잖아요. 예, 뭐 지하철 못 탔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이거를 장애인만 타다냐, 시민들만 탓하냐. 이게 시민들은 피해자인데 장애인 잘했다고 할 수도 없고 장애인은 그렇다고 다 집어넣을 수도 없고, 이게 어떻게 보면 딜레마인데 이거를 해결해 나가는 게 대통령이죠. 그만큼 잠이 안 올 수밖에 없다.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이렇게 막상 이제 정말 집권을 해놓고 보니까 보고를 받지 않습니까?
네.
여기저기서 보고를 받고 또 이런 정책 대안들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고 그거를 헤쳐나간다는 게 정말 엄청난 책무로 느끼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잠이 안 오죠.
예. 잠이 안 오죠. 가끔 왜 TV 세상에 이런 일이 뭐 이런 거 보면은 집안에 쓰레기로 꽉 찬 집들이 있어요.
예.
아예 정리를 포기하고. 그런 집하고 지금 문재인 정권이 넘기려는 지금 우리나라랑 똑같다. 이게 쓰레기 치우는 데만 해도 제가 보기에는 한참 걸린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예.
원전 폐쇄한 거부터 지금 하나하나 되살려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만큼 그렇죠.
정상화를 해야, 복구를 해야 해.
그게 복수 있던 거 싹 없앤다. 그렇다고 정상화가 되느냐. 그러면 또 일시적인 또 부작용이 나오거든요.
예.
명현현상이 나타나요. 그 부작용을 어떻게 줄여가면서 정상화를 하느냐. 이게 어려운 그 딜레마죠.
그러니까 잠이 안 오죠.
잠이 안 오죠.
대통령 입장에서는.
예. 또 문재인은 또 뒤에서 펌프질 할 거 아니에요.
예.
나 때는 저 잘했는데. 예? 예. 검사 출신이라 잘 모른다. 또 이런 얘기 또 저 양산 가서 밀짚 모자 쓰고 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 얼마나 화가 나고 그렇겠어요.
뻔하죠.
그러니까 문재인한테 넘겨받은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그만큼 어려운 짐을 맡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윤석열 당선인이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이슈인 검수완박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쟁 사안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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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에 대해서는 좀 거리를 두면서 민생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아닌가.
예. 그렇죠. 예.
전에 이것에 대해서 물으니까 나 검사 떠난 지 오래됐고 그 부분은 뭐 법무부라든가 검찰 또 국회에서 할 문제이고 나는 오직 민생,
예. 예. 예.
그러니까 국민들 먹고 사는 문제, 이 해결에만 집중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보니까 윤 당선인이 그 얘기는 참 잘했다고 봐요. 먹고 사는 문제가 더 중요하죠. 자칫 검수완박이 아무리 엉터리 방터리 법이라고 해도 대통령 당선자가 나서면은 검찰공화국 프레임에 또 걸려요.
그렇죠. 딱 걸리죠.
그렇죠. 검사 출신 대통령 있더니 너 정치 보복하려고 그러는구나. 이런 또 그러니까 지금 가만히 있으니까 민주당이 더 환장하겠는 거예요.
한동훈 임명했지. <laughs> 그렇죠.
예?
미치는 거.
불안하긴 한데, 예?
<laughs> 예.
예. 그 왜 사형당하기 전에 저 오줌 저린다는 말 있잖아요.
예.
똥오줌 저린다는 거죠. 민주당은 똥오줌이 지금 저리고 있는데 윤석열 당선인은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발작을 하다시피 하잖아요. 발작을 하는 거예요.
발작을 하는 건데 얘기 안 하고 있어요. 그게 저는 자신감의 표현이고 검찰공화국 프레임에 안 말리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이준석 대표가 지민완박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지민. 민주당이 저 법을 통과시키면 지방선거 민주당 완전 박살. 지민완박. 지방선거 앞두고 굳이 나설 거 없죠. 그리고 또 실속도 있어요. 예, 검찰 수사권 뺏긴다고 해도 그럼 다 경찰한테 갈 거 아닙니까? 어차피.
그렇죠. 예.
그러면 경찰청장 누가 임명해요?
7월 25일인가 바뀔 겁니다.
7월 25일 날 이제 대통령 되고 한 한 달 반 있으면 경찰청장 또 똘똘한 친구 하나, 예, 임명해서 골로 수사 맡기면 돼요.
검찰청. 해가지고 뭐 아주 그 수사 베테랑들 딱 모아가지고 진짜 미국 FBI 같은 것을 한번 만들어 봐라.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검사들 그 파견해버리면 돼요.
파견, 검사도 파견하고, 예.
파견. 예, 파견.
예. 그렇게 하면 돼요. 예. 그래서 경찰하고 검찰하고 한번 같이 한번 해봐라. 제가 보기에는 TFT도 만들고 검찰을 완전히 서포트하는 조직으로 만들면 저는 오히려 윤석열 당선인이 전혀 여기에 어떻게 보면 화낼 필요는 없다. 칼자루는 새 정권이 갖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새 정권이 갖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은 명분도 없고 실리도 없고 비겁자라는 브랜드만 이마에 달고 다니는 주홍글씨를 이마에 달고 다니는 거예요. 법이 무서워서 처벌이 무서워서 저 법을 뒤에서 방조했다.
예.
문재인, 이재명 그 꼬리표가 계속 이제 달아붙는 거죠. 단군 이래에 정부 수립 이래에 이렇게 엉터리 법이 나온 적은 없습니다.
예, 없죠.
네. 네.
그러니까 민주당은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도 사실은 한동훈하고는 별로 척진 적이 없어요.
네. 네.
조국 수사한 거 외에는 오히려 한동훈이 피해를 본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냥 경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그 할리우드 액션이다.
경기라는 거죠. <laughs> 그럴 수도 있죠.
할리우드 액션.
한동훈을 법무부 장관이 아니라 서울중앙지검장으로 놔봐요. 더 겁나지.
예.
예? 거기서 수사를 지휘를 해버리는데요. 아니면 수원지검에서 이재명 대장동을 수사시키든지 더 무섭죠. 지금은 일단 칼자루를 뺏은 거예요.
예.
법무부 장관은 정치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민주당에서는 그렇게 지금 요란 떨 일도 아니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오히려 더 좋아할 일이죠.
예.
예.
그런데 할리우드 액션을 하면서 그냥 무슨 난리가 난 것처럼 이렇게 <laughs> 법석을 떨고 그게 바로 검수완박을 해야 할 이유나 되는 것처럼 지금 경강부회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좀 어려운 말로.
그렇죠. 예.
억지로 갖다 붙이는 거예요, 거기다가.
예. 그러니까 청문회에 한동훈 꺼리가 나온 게 없어요. 예, 나온 게 없어.
근데 뭐 이거 저거 찾아내는데 별로 그렇게 설득력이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예, 술도 한 잔도 안 한다고 하고, 예, 부인이 뭐 김현장 변호사인데 미국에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뭐 나오는 게 하나도 없어요.
미국 변호사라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뭐 풍족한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수사가 어떻게 보면 취미라고 할 정도로 악착같이 수사하는 게 이건데 뭐 나올 게 뭐가 있나요?
예.
지금 모든 게 나오는 게 저 정호영 <laughs> 그분이 이제 모든 그 거의 쓰레기통처럼 되셨어요.
예.
그분이 난지도가 돼버렸어요.
그 블랙홀이 됐습니다.
예, 난지도.
<laughs>
난지도만 덮으면 끝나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정호영은 어차피 난지도가 될 것 같고 나머지는 그렇게 쫓아낼 정도 하자는 아직은 좀 나오지 않는 거 아니냐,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뭐 법적인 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국민의 눈높이 그런 도덕적 측면에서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
네. 네.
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당선인이 쓸데없는 그런 정쟁, 논쟁에 휘말리지 않고 이렇게 일정 부분 거리를 둔 것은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네. 네. 잘한 거죠.
또 달라든다고 한들 실효성 있는 어떤 뭐 대안이 없잖아요.
네.
윤석열 당선인들.
그렇죠. 네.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인수위에서만 입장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한 두 차례 냈던데 유상범 위원이, 인수위원이 이건 윤석열 정부에 대한 국정 방해 행위다.
네.
그리고 유연적이고 정당성도 없다고 했고, 이용호 또 간사가 이 검수완박법은 입법 쿠데타다.
그렇죠.
입법 쿠데타다.
쿠데타죠. 내란이에요. 이건 내란.
예.
네.
대신 이제 윤석열 당선인 입 딱 다물고, 사실은 입을 안 여는 게 무서운 거예요.
네.
계획이 있을 텐데 그냥 가만히 있을 택이 없지 않습니까? 나름대로 검수완박법이 처리가 되면 내가 어떻게 저걸 대응해야겠다.
네.
172석을 어떻게 깨부셔야겠다.
네.
이런 걸 생각 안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게 멱살을 잡혀 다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윤석열 당선인에서는 뭐 꽃놀이패라고 하기는 못하지만 전혀 아쉬울 게 없는 그런 국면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청문회 앞두고 여러 가지 뭐 총리라든지 장관 내정자들 와글와글 나와야 돼요.
예.
근데 지금 검수완박법 신문에 다 도배라니까 이거는 지금 옆으로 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다음 주에 총리 청문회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별로 할 게 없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나 오늘 고작 나온 게 뭐 한덕수 총리 내정자 부인이 옛날에 점집에 갔다더라. <laughs> 점집에 가는 거죠. 예.
민주당 사람들은 왜 그렇게 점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점집에 가는 거죠. 아니, 관상 보고 점 보러 가고 사주 보는 사람들이 정치인하고 재벌들입니다.
예.
왜냐하면 천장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는 점집 안 갑니다. 뭐 물어볼 게 있어야죠.
<laughs> 그러니까.
물어볼 게 제가 뭐 한 자리 할 것도 아니고 옛날에 그 관상학 하시는 분 만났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월급쟁이들이 찾아오면은 아, 재미없어 죽겠대요. 고작 물어보는 게 저 언제까지 다니다 잘릴 것 같아요? 뭐 이것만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 우리 윤 대표나 저 같은 사람들 가서 물어봐봤자 그 말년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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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년이 다 인생 끝나가고 <laughs> 좋다는 것은 아무 의미 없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얘기해줘요. 그래도 조금 뭔가 그래 내 말년이라도 편안하고 유보고 다니까 참 괜찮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얘기만 해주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말년이 좋다는 소리 들으면은 네 인생은 별 그렇게 크게 뭐 출세할 가망성은 없다. 그렇게 들으면 되는데, 어쨌든 윤석열 뭐 당선인 입장에서는 경찰을 뭐 이렇게 해서 제대로 세워가지고 뭐 수사를 해도 되는 것이고, 또 법무장관이 상설 특검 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쌍칼 아니라 뭐 맥칼을 휘두를 수 있기 때문에 뭐 거기에 아쉬울 게 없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지금 뭐 꽃놀이 배라고 지금 봐야 됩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참 이 민주당이 그 참 애를 많이 쓰는데 그 불로 달라드는 뭐 하루살이랑 하나요?
예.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냥 저 죽을지 모르고 막 달라들지 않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사실상 민주당 하는 거 보면은 지방선거도 포기한 거예요. 자기들 지방선거 어차피 대통령 그 패배를 해갖고 그 컨벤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당선자에, 그리고 지금 이렇다 할 인물도 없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포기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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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지방선거 포기하고 우선 이재명, 문재인 살리고 2024년까지 이거 끌어가지고
네. 네. 네.
여기에 걸려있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깜빵에 갈 사람들이 20명, 30명이라면 우리는 살자, 그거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선거고 뭐 이거는 뭐 아예 생각은 그렇죠.
이게 총선까지 버티자 이거예요.
아니 선거에 생각이 있으면 서울시장 후보다 그러면 가장 경쟁력 있는 사람을 찾아서 전략공천을 하면 될 거예요. 예? 근데 지금 보세요. 서로 다 떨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떨어진다고 생각하는데 또 자기 편은 안 되고 다른 편은 또 못하게 해요. 못 먹는 거 찔러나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지금 서울시장 공천 갖고 저렇게 주먹 다짐하는데 저건 싸울 게 아니죠. 그래서 이 지난 선거 대선에서 졌으면 조훈현 국회의원하고 왜 바둑 고수 책 쓴 거 보면은 고수의 생각법 책 보면은 아플수록 복귀하라는 말했어요.
예, 복귀를 해야죠.
그러니까 바둑에 졌으면 그날 밤에 눈물 흘리면서 그 등으로 복귀를 한답니다.
복귀를 해야죠. 예, 복귀.
그래야지 거기서 뭘 배울까를 알고 다음 대국에서 보완해서 한다 이거죠. 근데 민주당은 지난 선거에서 왜 졌는지에 대한 복귀가 전혀 없고 무조건 감옥에 안 가자는 게 목표예요.
예, 그거죠.
그러니까 이게 되겠어요? 네.
그래서 윤석열 당선인이 그러한 민주당의 속셈을 다 아니까 좀 거리를 두면서 민생에 집중하는 거.
네. 네.
이건 정말 잘 선택한 전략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죠. 네. 네.